오늘은 밀기, 특히 가슴에 대한 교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medium bench grab으로 잡고요. 구조보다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좁게 잡습니다. 그 기능 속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주면 근육을 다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백 킬로그램로 몸풀기를 진행합니다. 세 개, 하나만 더, 네 개. 이렇게 몸풀기 진행하면 웜업이 끝납니다. 웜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아직은 패딩을 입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무게 백십 킬로그램로 세팅하고요. 똑같이 가져와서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 진행해줍니다. 부드럽게 진행해주는 게 포인트고요. 내가 원하는 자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백십 킬로그램도 끝. 자, 모자 받고요. 깐지가 넘쳤죠? 넘치다 못해 흘렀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백이십 킬로그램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백이십 킬로그램 진행할 때는요, 긴장감을 잡고요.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긴장을 강하게 하고 쓱 가져와서 긴장 풀고 부드럽게. 너무 가벼워서 한 개 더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보란 듯이 깔려버렸죠? 그죠? 그 다음 스무스하게 빠져나갑니다. 부드럽게 쓱 싹 and 누구보다도 강력하게 번쩍 들어올리고. 나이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금 아쉽지만 무게를 낮춰서 훈련에 들어갑니다. 컨디션을 따르는 거니까 무게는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백오 킬로그램로 세 개씩 한 다섯 세트에서 여섯 세트 훈련해주면 됩니다. 볼륨은 좀 이따 덤벨 벤치프레스로 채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진행해주고 바로 다음 운동. 바로 다음 운동인 덤벨 벤치프레스에 들어갑니다. 덤벨 벤치프레스는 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적당하기 때문에 삼십 킬로그램로 잡고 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진행해줍니다. 그리고 템포 일정하게 가져가 주시고 네 세트에서 여섯 세트 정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템포는 여유롭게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각도도 어깨 쪽으로 내회전을 걸어서 옆으로 벌리는 게 아닌 한 삼십 도? 어, 그러니까 삼십 도 정도 내리는 듯이 옆으로 연다고보다는 약간 가슴 쪽 방향에 팔꿈치가 맞게 내려주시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세트 정도 진행했으면 수평 밀기가 끝났죠? 그럼 각도를 올려서 인클라인 각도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인클라인 각도에서 삼십 킬로그램로 진행해 줍니다. 거울을 이때 보지 않고 진행하시는 거 연습하면 정말 좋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기능에 지금 집중하면서 거울을 보지 않고 진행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다섯 세트 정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무게를 찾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다시 갖다 놓고 이제 밀기는 거의 다 끝나가고요.
상체, 상체는 그냥 그대로 세죠.
아래, 아랫가슴 운동을 진행하기 전에 뜬금없이 제 하체를 한번 봐주십시오.
하체는 커져요, 엄청. 막을 수가 없어.
여전히 요즘에 bulk up 중이라서 팔십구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데 하체가 대부분의 근육을 가져갑니다. 조금 속상하지만 뭐 그럴 수 있죠.
하체가 진짜 엄청 커져요.
그 다음에 바로 딥스 운동을 들어갑니다. 딥스 운동에 들어가서는 원래는 머신이 아니라 그냥 딥스를 맨몸으로 하는 게 정말 좋은데요. 여기는 딥스 하는 곳이 없어서 그냥 저는 머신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진행합니다. 다른 곳에서 딥스 하면 되니까 공원이나 이런 데서, 그죠? 가볍게 기능을 쓰는 거에 집중하고, 그 다음 운동으로는 음, 저는 당기기 하는 것을 추천하지만 일단 가슴을 좀 봐주세요.
뭐 역광.
가슴이 울룩불룩 그냥 성이 나버렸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상태로 보일 수 있어요.
이제
결이 그냥 끝까지 다 먹었다는 거는 어, 기능을 다 썼다는 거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바로 등 운동하러 갈게요.
으, 탐스럽습니다.
등 운동이.
과실이 익었죠. 자, 그 다음에 바로 풀업으로 당기기 운동. 수직 밀기를 아직 진행하지 않았지만 수직 밀기에 앞서서 수직 당기기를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벤치프레스랑 똑같이 무게를 적절히 설정해서 꿀팁입니다. 여기서 집중. 첫 번째, 무게가 적절히 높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개수를 낮추고요. 세트 수를 높이시고요. 쉬는 시간을 줄이시면 스트렝스 완성입니다. 다시 개수를 낮추고 세트를 높이고 쉬는 시간을 조금 낮추자. 볼륨을 가져가기 위해서. 등이 성이 나버렸죠? 저 상태에서 삼십오 킬로그램로도 두 개를 진행합니다. 두 개를 내가 원하는 퍼포먼스, 내가 원하는 수행 능력에 맞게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쉬는 시간은 일 분 이십 초 내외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다섯 세트, 여덟 세트 정도 진행하시면 딱 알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진행하고요. 이제는 수직 밀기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수직 밀기는 제가 밀프를 평소에 하니까요. 양측성 운동이 아닌 한 팔 한 팔씩 강화할 수 있는 그 신경계를 발달시킬 수 있는 편측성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덤벨로 진행하겠다는 소리죠. 바로 마지막 운동인 덤벨 프레스에 들어가겠습니다. 덤벨 프레스는 적당히 마지막 운동이니까 이십 킬로그램 정도 잡고 엉덩이, 힙 조이고 각도 삼십 도 정도 앞으로 빼서 진행합니다. 전면 어깨를 조금 더 개입시키기 위한 행동인데요. 이렇게 열두 개 정도 진행하시고요. 그대로 수직으로 몸의 움직임을 가볍게 움직이면서 수직으로 밀립니다.